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지금 토요일이라서 저 광안리 해변에는 드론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수변공원인데 좀 멀기는 해도 드론쇼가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. 토요일만 되면 늘 드론쇼가 펼쳐지고 있죠. 지금은 이제 동절기라서 7시부터 드론쇼가 시작됩니다. 멀리 있어서 음악은 들리지 않고 그냥 영상만 보이는데 테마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유, 뭐 축구나 무슨 그런 운동선수인 것 같은데. 다음 주부터는 이 수변공원에 뭐 펫파스타라 해가지고 빛축제가 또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용궁을 테마로 해서 이건 아마 내년 2월 말까지 열리는 것 같은데 그거 되면 소개를 해주겠습니다. 지금 한창 설치 작업이 시작되고 있네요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이 밤도 행복하십시오. 그리고 시원한 파도와 광안대교 무빙 조명 감상하시면서 꿀잠 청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마 청년에 대해서 하나, 청년 10년 뭐 이런 게 나타나네. 감사합니다.